네? 6만원대인데 후지 가이드, 후지 리시트, 그리고 보증서까지 있는 제품 찾으신다고요? 바로 이 제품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F1 낚시 쇼핑몰 박재영입니다. 오늘은 요즘 팁런 낚시를 굉장히 많이 즐기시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팁런 낚시 같은 경우에는 뭐 무늬오징어를 대상으로 한 낚시죠. 요즘들 굉장히 많이들 즐기신데요. 팁런대 같은 경우에는 파손도 많고 장비도 비싸고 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브대로 이용할 만한 그런 팁런대나 아니면 입문하시는 분들이 가벼운 마음으로 쓰기 좋은 그런 특가 제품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부가르시아에서 나오는 솔티파이터 슈퍼 팁런이라는 제품입니다. 팁런 낚시 많이 흔들고, 그리고 대부분 팁이 이제 이질적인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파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브 장비를 또 구비를 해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요. 저희가 12만원 상당의, 12만원 이상입니다. 12만원 이상의 저희 솔티파이터 슈퍼 팁런 제품을 저희가 오늘 69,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69,000원에. 아마 검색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국내 최저가입니다. 69,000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제품을 얼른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팁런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1년을 사용합니다. 겨울 되면은 뭐 가벼운 이제 바치콘 낚시나 그런 것도 즐기고, 저는 오모리그, 한치 오모리그 같은 경우에도 팁런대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팁런대를 지금 이 저렴한 합리적인 가격에 구비를 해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명은 말씀드렸다시피 솔티파이터 슈퍼 팁런 제품이고요. 스펙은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622, 652, 그리고 702 이렇게 세 가지 스펙으로 나와 있는데요. 622라는 좀 특별한 스펙이 나옵니다. 622랑 그리고 많이 쓰시는 652 이렇게, 그리고 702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품 자세히 보시면 천집, 그리고 저희가 69,000원이라는 특가에 준비를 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보통 이렇게 한 50% 정도 할인이 되면 보증서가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보이십니까? 저희는 보증서를 포함해서 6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팁런 같은 경우에는 낚싯대 파손이 굉장히 많은 낚시거든요. 그런데 입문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고 보증서가 있기 때문에 파손에 대한 걱정을 조금 덜 하면서 낚시를 즐기실 수 있다 하는 점이 제일 큰 포인트고요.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팁런은 장비 파손이 많다고 했죠. 서브 장비로 쓰시기에도 손색이 없고, 나중에 이제 또 시즌 되면은 한치도 갔다가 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밑에서부터 보시면은 와, 이 알루마이트 가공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12만원 상당의 제품 치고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게 이런 알루마이트 가공물이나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도 에메랄드 블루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쨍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알루마이트 가공물이 상당히 멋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릴 시트 같은 경우에도 VSS 릴 시트입니다. 후지 VSS 릴 시트이기 때문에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릴 시트거든요. 팁런의 용도에 맞게 uplock으로 되어 있습니다. uplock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3finger나 4finger 파지 하실 때도 상당히 편안하게 낚시를 진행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서부터 보면 알루마이트 가공물, 그에서 후지 VSS 릴 시트, 그리고 uplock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3finger나 4finger 잡으셔도 손 아프지 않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부분 부분적으로 보면은 이제 카본 시트인지 뭐 정확히 <laughs> 카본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 가지 스펙 말씀드렸는데 전부 max 60g으로 한국 어디를 가셔도 사용 가능한 그런 스펙으로 되어 있고요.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후지 가이드입니다. 후지 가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특가 판매를 해서 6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보증서까지 들어가 있고 또 후지 가이드, 후지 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laughs> 엄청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후지 정품 택, 후지 정품 택이 들어가 있고요. 바트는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팁런대에서 제일 중요한 거 팁이겠죠. 팁런 같은 경우에는 solid가 들어가 있습니다. solid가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은 팁이 작은 입질에도 상당히 잘 반응할 수 있게 이렇게 들어올리는 입질, 접는 입질, 지금 힘을 많이 주고 있지 않거든요. 딱 이제 팁런 에기 무게와 합해지면은 팁 보기 좋은 그런 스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팁 색상도 굉장히 중요하죠. 흰색에다가 중앙 색깔 사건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절이 정확히 들어가는지 그런 것도 보기 상당히 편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6, 2 기준으로 11개, 후지 가이드가 11개가 들어가 있다. 11개가 <laughs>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이드 수도 정말 부족함이 없는 것 같고요. 팁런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완치 오모리그나 뭐 기타, 저 같은 경우 바치코 낚시에서 이용하고 정말 다용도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69,000원에 아부가르시아 솔티파이터 슈퍼 팁런 제품을 69,000원에 지금 만나보실 수가 있고, 보증서 당연히 드리고요. 그리고 후지 가이드에 그리고 후지 릴시트까지 장착한 정말 슈퍼 가성비 팁런대를 69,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또 팁런대 특가 제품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구매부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